안녕하세요, 강이사입니다. 여러분들 요즘 시장이 좋지 않아가지고 중장기 투자하기엔 리스크가 상당히 크죠. 그래서 오늘은 간이 작으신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 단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어, 상당히 오랫동안 분석하고 연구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단타 실전 매매 영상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단타의 모든 것 시리즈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어떻게 보면 시초가 돌파매매랑 비슷할 수 있는데 요즘 주식시장에서는 시초가 돌파매매보다 더 확률 높다고 생각하는 매매법이고 아직까지는 꽤 잘 맞다고 생각하는 매매법이에요. 영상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은 이 매매법도 금방 사라질 수 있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볼게요. 여러분들 보통 주식시장이 장 시작을 하고 요 첫 삼 분봉 있잖아요. 첫 삼 분봉 아홉 시 삼 분까지 나오는 요 첫 삼 분봉, 요 첫 삼 분봉을 보면은 뭐 잠잠한 종목들이 있고 잠잠한 종목들이 있는 반면 미친 듯한 거래량이 실리면서 엄청난 유동성을 보여주는 종목들도 있죠. 일단 여러분들 우리는 엄청난 유동성을 보여주는 종목들로 단타를 할 거고 차트는 삼 분봉으로 볼 거예요. 여기서 엄청난 유동성이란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첫 삼 분봉에 거래대금이 십억 이상, 여기 거래대금이 십억 이상 터지는 그런 종목들을 의미하고 첫 삼 분봉은 반드시 양봉 마감을 해야 돼요. 아, 그리고 참고로 대형주는 제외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 왜 여러분들 이 첫 삼 분봉이 양봉 마감을 해야 되고 거래대금 십억 이상이 실려야 될까요? 여러분들 이 첫 삼 분봉에 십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실리고 양봉 마감을 했다는 의미는 장 초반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의 수급이 몰리고 이목이 집중됐으며 그날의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에요. 그리고 양봉 마감이라는 의미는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수급이 몰렸음에도 불구하고 매도세가 많이 나왔는데도 매수세의 힘이 더 강하다. 한마디로 오늘 이 종목은 굉장히 강할 수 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이 종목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. 단 추격 매수는 절대 하면 안 돼요. 아무리 힘이 강해도 이 종목이 쭉쭉 날아가는 거를 추격 매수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왜 추격 매수하면 안 되냐? 여러분들이 심야 개미시기 때문에 추격 매수 하셨다가 일, 이 퍼센트라도 조정을 주면은 초조하셔가지고 손절을 하고 다시 올라가면은 다시 추격 매수하는 그런 실수를 무한히 반복하실 게 뻔하니까 그렇게 하면 계좌가 녹을 것이 뻔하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자, 여러분들 요 차트를 제가 실전 차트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자, 여러분들 금비라는 종목이 있어요. 금비라는 종목이 있는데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어제죠. 월요일에 첫 삼 분봉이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 조건 하나 달성했죠. 양봉 마감 조건 달성을 했고, 그리고 거래량이 십억 이상 터졌네요. 거래 대금이 육십억 정도 터졌고요. 뭐 거래량을 계산해보면 거래 대금은 금방 나오죠.
자, 이런 종목 제가 추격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했죠. 요 양봉을 보시고 여러분들 분명 눈 돌아가실 거예요. 시가 오 퍼센트, 고가 십삼 퍼센트까지 찍고 다음 봉도 고가를 계속 찍어주면서 여러분이 눈이 돌아가실 건데 추격 매수 하셨다면은 반드시 손실이에요. 여러분들은 항상 심야 개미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돼요. 심야 개미들에게 추격 매수는 계좌를 녹이는 지름길입니다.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, 자, 그러면 어디서 매수해야 되냐? 여러분들 만약에 이 종목이 삼 분봉 양봉 마감하고 거래대금 십억 이상 터진 요 종목이 운이 좋게 조정을 준다면은, 이렇게 운이 좋게 조정을 준다면은 아무 생각 없이 조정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고 조정 주다가 그대로 지하까지 꼽을 수도 있어요. 싸 보인다고 아무 생각 없이 무턱대고 매수하는 것도 절대 안 돼요. 자, 어디서 매수해야 되냐면은, 자, 여러분들 이 종목 첫 삼 분봉에 양봉 맨 위에 종가 부분에 이 부분에 선을 하나 그으시고 매수해야 될 조건이 있어요. 조정 이후에 이 부분을 돌파했을 때 매수를 하는 건데 이 부분을 돌파를 해줘야 돼요. 여러분들 돌파 조건이 있어요. 돌파 조건이 이 첫 삼 분봉 종가를 돌파하는 조건이 요 거래량을 뛰어넘는 양봉 하나로 돌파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요 첫 삼 분봉 종가의 라인을 돌파하거나 돌파했을 때 연속된 양봉의 거래량 합으로 돌파해도 관계없어요. 자, 잘 이해가 안 가시죠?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, 자, 일단 여러분들 이 부분에 돌파를 했는데 거래량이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찐 돌파라고 볼 수 없어요. 이 부분에 사실 매수를 할 수 없고 그 뒤에 차트를 보면은, 자, 여러분들 이 부분 종가 라인 돌파 이후에 첫 삼 분봉 종가 라인 돌파 이후에 양봉이 연속되게 나왔죠. 자, 여러분들 첫 삼 분봉 종가 라인 돌파한 요 자리에 연속된 양봉이 등장을 하면서 요 연속된 양봉 거래량 두 개를 합친 게 첫 삼 분봉 거래량보다 훨씬 높죠. 훨씬까진 아니지만은 어쨌든 요 거래량을 돌파를 했죠. 자, 그렇다는 거는 여러분들 여기 종가를 보고 우리는 요 종가에서 매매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건데, 왜 이 종가에서 우리가 이 종목을 사볼 수 있는 거냐면은 여러분들 보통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첫 삼 분봉의 거래량이 웬만하면 가장 높거든요. 이 부분의 거래량이 웬만하면 가장 높고 가장 많은 수급이 몰리는데 그 수급보다 더 큰 수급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실려준다면은 앞부분의 매물 소화는 어느 정도 됐다. 단기적으로 소폭의 수익 정도는 낼 수 있다. 그렇게 판단이 되기 때문에 첫 삼 분봉에 종가와 거래량을 뚫어준다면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. 실제로 그 뒤에 차트를 보면은 소폭의 수익을 주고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을 하죠. 자, 여러분들 아직 이해가 안 가실 텐데 차트 하나를 더 볼게요. 자, 여러분들 데모라는 종목인데 데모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이십삼일에 첫 삼 분봉이 양봉이 떠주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. 십억 이상의 거래량이 등장을 했어요. 양봉이 떠주면서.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첫 삼 분봉의 양봉의 종가 부분에 요 라인을 요 거래량 이상으로 돌파를 했을 때 우리는 요 종목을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겠죠. 한번 요 종목을 쭉 볼게요. 삼 분봉으로 쭉쭉 보면은 자, 여러분들 요때 첫 삼 분봉의 거래량보다 훨씬 더 높은 거래량으로 종가 라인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줬죠. 첫 삼 분봉의 종가 라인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줬어요. 그러면 우리는 요 부분에 살짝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건데 그 이후에 차트는 요렇게 급등이 한번 나왔죠. 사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는데 뭐 단타로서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고요. 욕심만 안 낸다면은. 그 이후에 고꾸라지기는 했지만 어쨌거나 첫 삼 분봉의 종가 자리를 강한 거래량을 시원하게 뚫어준다면은 한 번의 파동 정도는 더 나올 가능성이 있다. 자, 여러분 차트 하나를 더 볼게요. 씨이랩이라는 종목인데 씨이랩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이십일에 첫 삼 분봉이 고가를 십칠 퍼센트까지 찍는 강한 이슈가 실리고 강한 수급이 몰렸어요. 요 부분이죠. 요걸 보고 추격 매수했다면 정말 뭐 끔찍하겠죠. 손실이 엄청 크실 거예요. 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셨겠죠. 우리는 추격 매수할 필요 없고, 왜냐면 심야 개미니까 이 거래량만 보고 요 거래량을 양봉으로 돌파하는 순간만 기다리면 돼요. 이 부분은 음봉이기 때문에 돌파가 아니죠. 밀린 거죠. 자, 그럼 차트를 쭉쭉 보면은 자, 여러분들 오후장에 굉장히 늦은 시간에 첫 삼 분봉의 종가 부분을 양봉으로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기 시작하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거고, 그 이후에 요렇게 오 퍼센트가량 한 번에 급등이 나오고, 사실 뭐 여기서 웬만하면은 단타 하시는 분들은 다 수익 처리를 하겠죠. 그리고 주가가 쭉 밀리기 시작하네요. 여러분들 단타는 빠르게 못 털면은 요런 현상이 나오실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이, 삼 퍼센트 내에서 빠르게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오후장을 무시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두 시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허다하니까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은 여러분들 오후장도 지켜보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 종목을 하나 더 볼 건데 요 종목은 여러분들의 숙제로 좀 남겨둘게요. 어반 리튬이라는 종목인데 보시면은 첫 삼 분봉에 십억 이상의 거래량이 실리고 요때 돌파를 했는데 거래량이 첫 삼 분봉의 거래량보다 약하죠. 근데 이 종목은 여러분들 요 자리 정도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고, 왜 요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이 돌파하는 부분에 대한 조건 검색식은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회원 여러분들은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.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인데 약간의 차별화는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회원 전용 영상으로 업로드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매매법은 심야 개미분들이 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매매법이니까 소액 또는 한 주로 백 번 이상 시도해보면은 정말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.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온다면 이런 기법들도 다 사라지겠지만 일단은 아직까지는 먹히는 기법이라고 생각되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사실 우리가 뭐 이엔플러스 요런 종목, 갑자기 급등 나오는 종목, 요런 종목 매수하기 어렵잖아요. 요 당시에는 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의 존재도 모르실 테고 요쯤 아실 텐데 요쯤 매수하면은 그냥 뭐 고꾸라져 버리고, 아니면은 나무가처럼 급등만 하는 종목, 요런 종목도 사실 여러분들 매수하시기 어려우실 거예요. 계속 올라가는 거를 보다가 그냥 어 올라가네, 어 올라가네, 이제 매수해야 되는데 계속 올라가네, 조정 주면은 매수할 계획인데 조정도 안 주고 올라가네, 그리고 이쯤에서 이 종목 오늘 상한가를 가나, 왜 계속 올라가기만 하지, 매수하면은 기가 막히게 좀 조정을 주죠. 그래가지고 이런 종목들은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건들기가 좀 힘들어요. 떨어질까봐 무서운데 어떻게 매수를 합니까? 여러분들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. 뭐 더코디라는 종목인데 뭐 강한 힘에서 밀리지 않죠. 근데 갑자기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는데 그냥 이런 종목들은 이 부분에서 갑자기 상한가를 가기 때문에 그냥 어버버 하다가 매수를 못 하는 거예요. 보통 매수를 못 해요. 그래서 심야 개미분들은 제가 방금 보여드린 차트, 요런 차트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되고, 매수해서 수익 나시더라도 뭐 운이 좋았을 확률이 높으니까 웬만하면은 본인에게 맞는 모든 기법을 여러분들이 공부하려 하시기보다는 여러분들에게 맞는 한두 가지 기법, 그 기법에 확신이 드실 때까지, 나의 실력에 자신이 생길 때까지 백 번 이상 연습해 보시길 바라고요. 충분히 그런 내용으로도 좋은 수익 낼 수 있으니까 많은 공부들 해보시길 바랄게요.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